자, 이 하나의 솔루션 안에 두 개 이상의, 하나 이상의 프로젝트 들어간다는 거 얘기했었죠? 용천님 기억나시죠? 여기 솔루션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추가해서 새 프로젝트 들어가시고요. 여기 콘솔 앱 .NET Framework 더블 클릭해서 Hello C 샵 공일 이렇게 추가합니다. 그 다음에 만들고요. 그리고 요거 위에 요거 선택해서 시작 프로젝트를 내가 만든 방금 내가 방, 방금 만든 Hello C 샵 공일로 선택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제가 작성한 코드를요, 그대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할 겁니다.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할 거고요. 설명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지금 이 코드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서 파일 탐색기 폴더 여기 가서 보면은 제 거는요, 공유 폴더에 디제이 씨샵 투에 Hello C 샵 공공공 안에 hello, 여기 Hello C 샵 공일 있죠? 여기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가져가실 분은 여기 Hello C 샵 공일 안에 있는 프로그램 점 씨에스를 가져가시면 되는데 가져가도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일부러 빨간 줄을 되도록 냅둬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뭐 따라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명 위주로 좀 한다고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대충 설명해 보니까 조건문, 반복문 이런 거 이해하는 것 같아요. 어때, 용천님? 아까 git보다 이게 좀 더 쉽지 않나요? 아니에요? 어떤 것 같아요? git이 나은 거, 이- 쉬운 것 같아요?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자, 요거는 뭔지 알겠죠? 그죠? 자, 어, 어, 다섯 개. 자, 이제 숫자 다섯 개를 이제 저장을 할 건데, 다섯 개를 입력받기 위한 준비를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입력을 받는 게 그냥 뭐 반복문으로 입력을 받아도 되지만, 일부러 좀 제가 좀 빙 돌아갔습니다. int.parse, console readline이라고 이렇게 적었는데, 이 console readline이 제가 뭐라 그랬죠? 용천? 내가 입력받는 거라고 했죠? 그 C의 scanf, 자바의 스캐너 그런 거라 했었어요. 근데 얘는요, 무조건 문자열만 입력을 받습니다. 형욱님도 기억나시죠? 콘솔 점 readline은 무조건 문자열 형태로만 입력을 받았어요. 기억나요? 그래서 int.parse에서 형변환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int.tryparse는 혹시 기억나세요? 노용천. 얘랑 얘랑 차이점 알겠어요?
형우, 기억 안 나요? 안 나요? 뭐 안 난다고 뭐라고 할 생각은 없어요. 안 나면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니까. 아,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내가 공백이라든지 A 이런 글자를 넣으면은 무조건 에러가 나면서 프로그램이 튕겨요. 근데 이 try parse는요, 안 튕겨요. 내가 A나 공백 이상한 걸 넣으면은 ARR nums에 그냥 영이 들어가요. 즉 ARR nums 일 번째니까 여, 여, 여기 다섯 칸 중에서 두 번째 칸에는 내가 뭐 이상한 값 넣어도 영은 들어간다는 거죠. 형우, 뭔 소린지 알겠어요? 그래서 try parse라는 거는 parse보다 좀 더 안전한 코드입니다. 프로그램이 죽지 않아요. 그래서 Console readline은 문자열이고요. 그 문자열을 숫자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얘를 영으로 변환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int.tryparse라는 함수는요, out 키워드를 이용해서 out 키워드를 이용해서 값을 대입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 tryparse라는 함수는 bool 타입 값을 리턴 시킵니다. 그래서 느낌표 result라는 거는요, 두 번째 값을 이상한 값을 넣은 거예요. A라든지 공백이라든지 이런 걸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 try catch는 자바에서 봤던 그 try catch입니다. 우리 JSP 할 때 많이 하지 않나요? 지겹게 했을 것 같은데 try catch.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었죠? 자, 이 int.parse에서 에러 나면은 catch로 빠지고요. 세 번째 값은 그냥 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는 평범하게 반복문 돌렸고요. 그리고 나서 음수가 있으면은 음수가 있을 경우 마이너스 일을 곱하여 양수로 만들죠. 자, 그리고 나서 가장 큰 값을, 가장 큰 값을 첫 번째 걸로 가정하고 조건문을 쓰는데 여러분이 봤던 최대 최소랑 코- 코드가 조금 다릅니다. 제가 일부러 continue 썼어요. 일부러. 용천, 제가 왜 continue 썼는지 설명할 수 있겠어요? 지금 다섯 개 중에서 제일 큰 거 찾는 거거든요. 왜 continue가 들어갔을까요?
뭐 그거는 맞는데 만약에 요렇게 썼으면은 더 큰 수가 나오면 바, 바꾼다 이렇게 말하면 맞거든요. 그죠? 근데 얘는요, 어떤 거냐면 같거나 작은 수가 나오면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요. 밑에 거 수행 안 하고 그냥 무시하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max보다 더 큰 값이 나올 때 그때야 max의 값을 넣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이요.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결국 똑같은 코드입니다. 작거나 같은 거 무시하고 그냥 패스하느냐, 아니 뭐 큰 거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넣느냐, 뭐 똑같은 코드기는 해요. 근데 일부러 제가 continue 써봤어요. 기억나라고. break랑 continue 많이 헷갈릴 수 있잖아, 우리 코린이들이. 그래서 결국 이제 최대값을 이걸로 찍어내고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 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리고 요, 요거 이, 이거 실행하잖아요. 이거 실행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고 깜빡깜빡 나오거든요. 자, 노영철님, 제가 지금 코드를 잘못 코딩한 걸까요? 그쵸? 내가 아무것도 지금 출력 안 했잖아요. 그래서 console readline 바로 뜨는 겁니다. 그 내가 이제 십 하면은 여기에 십이 들어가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A를 넣으면은 두 번째 값은 잘못된 값으로 보여요 라고 하면서 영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값도 만약에 내가 엔터를 치잖아요. 뭐 입력 문자열의 뭐 형식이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 뭐야, 세 번째에도 영이 들어가요. 그 다음 나머지에다가도 일 넣고 이를 넣습니다. 그럼 최대값은 십이 나오고 끝나요. 제일 처음 값. 아니면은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 뭐 음수는 양수로 바꾸라고 했으니까 또 해볼게요. 여기서 뭐 마이너스 오를 넣고 뭐 A. 그러니까 일부러 제가 지금 엉뚱한 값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 삼을 넣어도 최대값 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왜냐? 여기서 음수는 양수로 다 바꾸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메인에 그냥 코딩을 해봤는데요. 어때 형빈님, 이 코드 이해되세요? 이거 사실은 그냥 최대 최소 찾는 코드인데 일부러 현란하게 써봤어요. 이렇게 현란하게 쓸 필요 전혀 없는데 여러분들 기억나라고. 그리고 이거 자바랑 생각보다 차이 별로 없다고 알려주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자바스크립트 할 때 조건문 반복문 부분은 조금 할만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물론 뭐 김규평 쌤이 잘 가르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나보다 잘 가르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C에서 배웠잖아요. 그죠? 어. 노영채님의 알 수 없는 표정. 네, 기억해 두겠어. 자, 하여튼 자바에서 썼던 그 문법 다 그대로입니다. 뭐 약간씩 다른 게 있다면 요 length에서 요 L이 뭐 소문자라든지 자바랑 그런 조금 생김새가 약간 다를 뿐이죠. 하지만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clear ARR, import ARR, reverse sign, max. 자, 이것들 얘는 다 뭐냐면 배열 값을 영으로 초기화할 함수고요. 얘는 어, 배열의 값을 넣을 것이고요. 요거는 배열의 값들에 대한 어, 부호 정리. 음수는 양수로. 그리고 최대값 찾아서 리턴해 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console.writeLine이나 console.readline 이런 애들은 지금 미리 구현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using.system 이런 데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얘들을 라이브러리라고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Spring Framework 했었잖아요. Framework라고 하면요. 이렇게 함수들이 미리 만들어져 있고 나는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채우는 게 framework입니다. 이건 그냥 곁다리 지식. 어, 그러니까 비유를 한 거예요. 음. 지금 요게 framework라는 소리는 아니고. 자, 어쨌든 이 함수를 내가 지금 미리 만들어 놨고 이렇게 Alt Enter 치면은 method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Alt Enter 치면은 method 생성, Alt Enter method 생성, Alt Enter method 생성이 돼요. 전부 다 method가 생성이 되었고요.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뭐 코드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볼게요. 여기 뭐 find max num, 여기 배열에서 어, 첫 번째 값을 max로 지정한 다음에 이게 말한 그 용천님 말한 그거예요. 최대값이 있으면 바꾸는 거. 용천님, 요거랑 요 코드랑 의미는 그러니까 그 궁극적으로는 같지만 좀 설명하는 게 조금 다르다라는 거 이해하셨죠? 어. 자, 그다음 이제 reverse sign 하는 거는 그냥 부호 바꾸는 거. 자, 부호 바꾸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매개 변수가 바뀌어도 메인에서도 값이 바뀐다는 거예요. 왜냐? 배열은 포인터니까. 배열은 주소니까. 참고로 C샵이나 자바에는 포인터 자체는 없어요. 근데 그 개념은 살아있거든요. 함수에서 값이 바뀌면 메인에서 바뀐다는 그 개념이 살아있어요. 클래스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근데 이제 단순 뭐 int나 이런 변수도 있잖아요. 단순 변수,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뭐 요런 애를 이렇게 뭐 집어넣는다고 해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얘가 이 녀석이 백일이 되지는 않습니다. 백일이 되진 않아요. 하지만 배열이나 클래스는 다르다. 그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clear 에이알알에서 여기 있는 값들을 영으로 싹 다 초기화하고요. 영으로 싹 초기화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input 에이알알은 이런 식으로 꾸몄습니다. 자, clear하는 건 그냥 영으로 다 그냥 넣어줬고요. input 에이알알은 이렇게 꾸몄습니다. 얘는 뭐냐면 이 배열의 길이만큼 값들을 하나하나 넣는데 만약에 엉뚱한 거 넣었어요. 어, 입력을 중단시키고 return은 하는데 이거는 무조건 출력하겠다는 거예요. 왜냐? Finally잖아요. 이거 try catch finally 개념도 자바에서 배웠던 그대로입니다. 똑같아요. 자, 요번에도 한번 해볼게요. 뭐 일, 이, 삼, 사, 오 하고 만약에 뭐, 뭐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넣으면 뭐 대신 이건 무조건 출력하게 되어 있다. 뭐 기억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 마이너스 일을 얘가 이제 인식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잠깐, 잠깐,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자, <laughs> finally잖아요. 무조건 출력하는 거예요. 맞죠? 근데, 어, 죄송해요. 제가 설명 잘못했어요. 이 input 에이알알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하자면, 요 녀석, 요 녀석. 자, 뭐 일, 마이너스 일, 요거 되는데 내가 만약에 A 넣었다. 그러면은 입력 중단, 입력 중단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finally는 무조건 수행하는데요. 여기 catch에 걸려서 return을 해서 이 함수가 끝나도 함수가 함수를 끝내버리는 한이 있어도 finally는 꼭 한번 수행하고 끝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이거 자바에서 똑같이 적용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이건 최대값은 일입니다. 왜? 왜? 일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은 일로 바뀌었고 a 넣고 나면 걔는 그냥 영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아까 영으로 초기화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이죠. 자, 그리고 얘는 뭐냐면 이, 이 문법 기억나요? 이거? 달러 문법 기억나요? 그 문자열 안에다가 변수 넣을 수 있는 거. 이거 C샵에 있는 문법이고 자바스크립트에서 이거 비슷한 문법 있잖아요. 어, 이렇게 더하기로 쓸 수도 있고 달러로도 쓸 수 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랜덤. 자, 그리고 여기 input ARR. 이 input 에이알알이 overloading 됩니다. Overloading. 자, 용천님 overloading 기억나요? 매개 변수 다르면 함수 이름이나 뭐 생성자 이름 똑같아도 서로 다른 걸로 친다. 기억납니까? int, input ARR, input ARR 이름. 참고로 이거 C에는 없는 개념이에요. Overloading. 이거 C에 없는 개념입니다. 자바. 자바에 있는 개념이에요. 제 기억으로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랜덤 값 뽑는 겁니다. 랜덤 값. 뭐 랜덤 값은 이렇게 뽑을 거예요. 그냥 영부터 구십구로 그냥 뽑겠습니다. 어, input 에이알알에서 영부터 구십구 값을 다섯 개 뽑을 거예요. 그래서 find maxnum 어, 그래서 아까 만들었던 그 find maximum, maxnum 아까 그걸 똑같이 쓸 겁니다. 그대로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최대값은 영입니다 해서 이 영은 요 max를 의미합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바라는 거는요. 지금 제가 했던 요, 요 코드들 이거랑 우리 저번에 수업했던 거 한번 쭉 한번 봐보세요. 쭉 읽어보시고 모르는 거 있거나 아리까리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렇게 복습하고 내일부터 이제 클래스 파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윈도우 폼이랑 클래스부터 들어갈 거예요. 아마 클래스는 제가 살짝 얘기는 했었는데 자바에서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이제 클래스 다시 들어갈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여기 이런 이거 좀 기본적인 거니까 복습하세요. 꼭 하세요. 알았죠?